오늘 너의 아픔은 어제 내가 준 것일까? 서로 모를 그 아픔 지금 잊어버리세요. 그땐 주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 깨닫지 못했어요. 지금 옆에 있는 그 사람 보며 주님 사랑 전해주어요. 서로 이해하며 서로 용서하고 서로 감싸 안아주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축복하며 우리 그렇게 살아요. 여러분, 일 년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옆에 계신 분 손 좀 한번 잡아주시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땐 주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 깨닫지 못했어요. 지금 옆에 있는 그 사람 보면 주님 사랑 전해주어요. 서로 이해하며 서로 용서하고 서로 감싸 안아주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축복하며 우리 그렇게 살아요. 서로 이해하며 서로 용서하고 서로 감싸 안아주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축복하며 우리 그렇게 살아요. 우리 그렇게 살아요. 우리 그렇게, 우리 그렇게 살아요. 살아요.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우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어, 이미령 찬양 사역자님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릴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도 오늘 처음 뵀지만 어우, 찬양이 은혜스러울 것 같아요. 모습도 은혜스럽지 않아요? 예. 우리 찬양위원장이신 우리 김근호 목사님께서 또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서 오늘 이렇게 오셨습니다. 예, 예, 바쁘십니다.
얘기를 하시지 갖다 드릴게요.
준비를 안 하시고 있다가 예, 순서대로 했습니다.
순서대로 안, 안 해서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못된 것은 제 남.